제가 에이프레임을 몇 번 접하고서 야, 이거 굉장히 메리트 있다. 이국적인 분위기랑. 어, 삼 평에 위에 다락방이 있네.
Gaonpa의 힐링라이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가온파의 힐링라이프입니다.
안녕하세요. 야!
<laughs> 인사, 인사 제대로 하는데?
<laughs> 야! 야, 앉아!
얘 이름이 몽둥이라 그랬죠?
<laughs> 몽, 몽둥이에요.
아, 몽둥이 너 맞는다.
<laughs>
여기가 제천 덕산면에 위치한 그 한겨레 작은집 건축학교의, 예, 교육장 겸 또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요?
어, 교육장 숙소?
숙소?
그렇죠.
어, 예, 교육장 겸, 예, 여기 기숙 숙소까지 있는, 여기 숙소로도 활용이 되는 거죠?
<laughs> 예, 저희 이제 교육생들 자고 이제.
예, 여-, 옆에 나와 계신 분은 여기 건축학교의 공동대표이신 김동욱 대표님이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그 대표님보다는 그때 위원장이라는 직함을 말씀하셨는데 같이 뭐 조합 만드셔서 하는 것도 있으시다고.
네, 네. 아, 예. 지금 현재는 저희 학교 졸업생들과 같이 마을 만들기 사업을 추진하기 위해서 작은 집으로 이루어진 마을을 만들려고 그래요.
예. 음. 음. 네.
예, 그래서 소박한 삶을 사는 사람들이 <laughs> 쉽게 시골 체험도 할 수 있고 또 각종 기술들도 서로 공유하면서 배울 수 있는 그런 마을을 만들려고 하는데, 그런 마을 만들기 사업을 위한 저희가 협동조합을 만들고 있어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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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 협동조합을 만드는 추진위원을 맡고 있는 추진위원장입니다.
네. 일단은 가온파가 지난번에 이동식 주택 소개드리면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제가 십팔 년도 후반 정도부터는 저도 타이니하우스 협소주택에 관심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러면서 사실 동영상 찾아보다가 그 이비에스 다큐멘터리였나요?
네.
거기에 아마 처음 소개가 됐을 거예요. 여기 한겨레 건축, 작은집 건축학교가 나와서 여기에서 한 칠 일 동안 먹고 자고, 예, 칠박 팔 일 동안 먹고 자고 하면서 집 하나를 뚝딱 만들어 갖고 가는, 예, 만드는 걸 전체 그 열다섯 명 정도 되신다 그랬죠?
네, 칠박 팔 일.
예.
네, 저희가 이제 조교를 A팀, B팀으로 나눠서요.
음, 음, 음.
조교 포함하면 이제 열여섯 명에서 열일곱 분이 만들고 있습니다.
음, 그 열여섯 명 정도의 인원이 모여서 칠박 팔 일 동안 집 하나를 만들고 가는, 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보람 있는 일이면서도 압축적으로 건축 관련된 공정을 전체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수업이라서 예비 건축주 분들 중에 직접 뭐 집을 만들진 않더라도 직영공사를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굉장히 알아보던 중에 마침 먼저 <laughs> 연락이 또 오셨어요. 그래서 저희 집에서 한번 미팅하고 갖고 계신 좀 전에 이제 뭐 마을 기업 관련된 그런 사업 관련된 취지도 제가 좀 들었고요. 그 관련된 내용은 다음에 제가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할 기회가 있을 것 같고요. 오늘은 여기 건축학교에 관련된 간단한 소개 정도 하고, 지금 여기 지어져 있는 협소주택 타이니하우스 요거 한번 이렇게 소개 듣는 그 시간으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먼저 요 뒤에 있는 게 화면상으로는 좀 크게 비칠 것 같아요.
네.
지금 하나가 앵글이 와이드로 잡혀 있거든요.
네. 예, 예, 예.
근데 요게 두 동 작은 집 두 동 붙여놓은 거죠?
그렇죠. 요거는 작은 집 두동이란 저희가 작은 집이 삼 점 삼 평형짜리가 있고요.
예. 음. 아, 예.
그 다음에 오 점 오 평짜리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그렇죠.
화, 화장실 하나 정도 수준이에요? 삼 점 몇 평이면?
근데 요거는 세 평짜리 두 동이 조합된 형태의 하우스예요.
네. 그러면 여섯 평이란 얘기 아니에요?
예, 여섯 평입니다.
여섯 평이면 농막 크기인데, 오, 지금 봐서는 절대 농막 크기 같지 않아요.
네, 이거는 이렇게 기역자로 이렇게 조합을 해놔가지고 훨씬 더 크게 보입니다.
어. 네. 요, 요거 한번 이따가 자세한 건 한번 쭉 보여드릴 테고요.
네.
삼 점 몇 평짜리 실수요자가 실제로 있나요?
어, 그 아주 작은, 원래 이제 농, 시골 농가 같은 경우에는 자기 작업장으로 조그만 방을 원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삼 점 삼 평은 그런 보조 용도로 많이 원하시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오 점 오 평은 아예 이제 하나의 독채식으로 자기가 뭐 농막을 이걸 통으로 쓴다든지, 예, 이런 분들은 오 점 오 평이나 육 평형을 더 원하시죠.
음. 그러니까 농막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 사람이 거주하면서 사는 게 아니라 인허가 절차가 없이 그냥 잠깐 쉬는 거잖아요.
네.
그냥 밭에서 일하다 잠깐 들어와서.
원래는 그 용도죠. 예.
그럼 그런 용도로는 삼 점 오 평이라는 것도 사실은 그 용도에는 나쁘지 않은, 예, 그죠.
네. 어, 예, 충분히 가능해요.
잠깐 들어와서 이렇게 쉬고, 예, 예, 음, 그럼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이제 창고라는 공간을 따로 분리해버리고, 예, 그렇게 방으로 아예 쓰시는 분들도 있는 거죠. 네.
어, 제가 사실은 개인적으로도 수업을 되게 듣고 싶은 그런 학교긴 한데 여기 아무나 못 들어온 것 같아요. 왜냐하면 수업 개강을 하면은 그냥 뭐 바로 뭐 몇 시간 안에 그냥 마감이 되는데 지금 한겨레 아카데미 쪽을 통해서 모집을, 예, 그렇게 하시는데 올해 삼, 사, 오월까지 다 마감이 됐다고.
네, 한겨레 교육문화센터하고 저희가 같이 하고 있습니다. 예. 까지는 다 마감이 됐고요.
예.
실제로는 일 년치가 다 마감이 된 상태인데 대기, <laughs> 예, 대기분이 너무 많으셔서 저희가 미리 타임 공지를 하고 그때 오픈을 하면 한 오 분 정도에 다 마감이 끝나요.
예. 대기 인원이 구백 명. <laughs> 예. 예.
예.
음, 그러니까 한 클래스가 한 열다섯, 열여섯 명인데 그거를 이제 매월 이제 한 클래스씩 하시니까 지금 대기 인원이 구백 명이면은 여러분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처음 여기를 알고서 신청할래 이러면은 아마 쉽지 않을 거예요.
네.
대신에 작년에는 일 년치를 전체를 이제 오픈해 놨는데 올해는 지금 오월까지 아마 마감을 했고 다시 또 재오픈을 하는 때 줄 잘 서시면은 아마 <laughs> 예, 또 가능하지도 않을까 싶은데요.
네. 네. <laughs>
그거 말고 뭐 특강 같은 것도 또 준비를 하고 계신다고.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외부적 그 이제 지금은 이제 작은집 위주로 했는데 저희가 좀 새로운 고급형 주택들도 원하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네. 음,
그래서 지금 유럽에서 조립식 주택을 하나를 수입해서 그거를 조립해서 완성시키는 과정 있지 않습니까?
음, 네.
그 클래스를 하나 특강식으로 하나 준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아, 지난번에 말씀하셨던 A-frame.
예, A-frame house.
네.
예.
저도 여러분도 혹시 A-frame house 한번 보신 적 있으실까요? 저는 그 인스타그램, 핀터레스트 뭐 이쪽을 통해서 제가 A-frame을 몇 번 접하고서 야, 이거 굉장히 메리트 있다.
네.
이국적인 분위기랑.
네, 맞습니다.
그런데 그거 관련된 거 자, 짤막하게 말씀을 주실래요? A-frame 이러면 사람들이 대부분 그러니까 공간 활용도가 나쁘다 뭐 이렇게 생각하는데, 예.
아. 그렇죠. 예. 실제로 A-frame house는 그 피라미드 같은 모양의 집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음, 그쵸. 예.
어, 그게 공간이 A니까 굉장히 옆쪽 벽에 손해를 많이 보자 않냐 이렇게 생각을 하시는데, 실제로 이제 건축 저희가 법상 그 높이 같은 개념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백팔십 미터 이상 뭐 이런 개념이 있기 때문에 실제로는 아래 맨 아래 깔린 공간은 더 넓어지는 효과를 가져요.
그쵸. 다락방. 예, 예. 음. 그쵸. 이쪽 사이드 부분이 건축 공간으로 안 잡히니까.
예, 예, 사이드 부분이 오히려 더 건축 공간을 안 잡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오히려 나중에 막으시면은 뭐 서랍장 같은 것도 일부 놓으실 수 있고, 오히려, 오히려 그래서 어, 실제로는 이런 느낌입니다.
예. 음.
그러니까 이렇게 비대칭 이렇게 정형되어 있긴 하지만 들어갔을 때 공간적인 전체 공간은 어 이거 왜 이렇게 더 넓지라는 느낌이 드실 수도 있어요, 오히려.
음. 그쵸. 그럴 수 있을 것 같네요.
예. 근데 이제 완전히 왜 이렇게 한 칸이라도 나 완벽하게 쓸 거야 해서 기역자 네모나게 딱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laughs> 각 잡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각 잡는 거 좋아하는 분들은 좀 덜 좋아하실 수 있고요.
음, 음, 네.
근데 점점 여유로운 삶과 좀 이렇게 공간적으로 이렇게 봤을 때 안정감 이런 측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네, 집입니다.
음.
그래서
에이프레임 하우스에 대해서는 다음에 한번 올해 중에 계획이 있으시잖아요.
네.
예. 디테일하게 한번 제가 어떤 해외 모델 사례랑 국내 모델 사례 그리고 요- 어떻게 계획하고 계신지 좀 디테일하게 한편으로 별도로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야외에서 찍고 있는데 빗발이, 아, 겨울비, 아, 이거 진짜 싫은데 눈 좀 왔으면 좋겠어요. 어쨌든 빗발이 지금 들이치고 있어서 이렇게 인터뷰는 요 정도 하고 한번 집 한번 보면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 집이 아까 저희 뒷배경으로 있었던 집인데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상황이 상태가 안에가 어떨지 모르겠는데 <laughs>
이거, 이거 예정된 촬영이 아니라서 여러분 청소 상태가 좀 불량할 수 있습니다.
예. 요게 지금 딱 삼 평 공간에 일 인실이 된 거예요.
어, 삼 평에 위에 다락방이 있네?
네. 다락방까지.
어, 이거 괜찮은데요?
네, 들어가 보시면 화장실.
잠깐만, 이거 와이드로도 한번 찍어봐야 되겠어요. 자, 요게 세 평짜리인데요. 세 평짜리에 화장실이 있고, 오, 대박. 싱크대 위에 <laughs> 잘 수 있는 다락방이 구성이 되어 있네요.
예. 거의 침대라고 보시면 저 위에도 아래도 다 난방 필름이 돼 있어서, 예, 난방이 되고.
이야, 여러분들 이게 삼 평이라고, 어우, 삼 평 <laughs> 좋다.
<laughs> 이거 저희 학생들이 지은 거라 뭐 마감 상태나 뭐 이런 거는 교육용으로 지은 거라, 예, 초반에 교육용으로 지은 겁니다.
아, 아, 이게 초반에 교육용으로 지은 거라서, 그쵸.
예.
이거 창호는 어떻게 돼요?
어, 창호도 이, 지금은 많이 바뀌어 있는 상태인데요. 음. 이건 그냥 기본적인 창호만 지금 달아놓은 상태예요. 다 교육용이라서.
음, 교육용이라서.
예, 예.
그래도 교육용 치고는 제가 봤을 때 있을 건 다 있고 흉내는 다 냈어요.
예. 아니요, 교육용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재료나 이런 거는 좀 일부러 더 많이 손이 가는 걸 써서 연습을 많이 시키기 위해서 하지, 실제로는 공은 더 많이 가서 만듭니다.
<laughs> 네. 네. 아,
예.
네. 여기 안에 타일이랑 물 빠지는 거랑, 오, 손잡이 옆으로 이렇게 달린 것도, 어, 안전까지 생각해서 다 있고, 전기 다 들어가 있고, 위에 이 전기로 패널 들어가 있다는 거죠?
예. 예, 예, 예. 전기 패널
잠깐만.
아, 여기 누가 주무신 흔적이 있네.
<laughs>
네, 교육생분들이 여기서 이렇게 주무시기도 하고 그렇다는 거죠.
예. 예.
외부는 요게 스타코 마감을 한 거죠.
예.
스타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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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큰일 날 뻔했네.
그러니까 이게 집은 되게 작은데 결국은 이런 농막주택의 큰 장점이요.
스타코 마감을 하고, 음, 네.
이런 어느 이 데크를 통해서 얼마나 공간을 만드냐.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 일반 주택 그 아파트 같은 경우에 느낄 수 없는 게 이런 공간적인 여유로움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데크를 어떻게 짜냐에 따라 실제로는 저희 학생 중에서는 오 평짜리 주택에다가 데크를 열다섯 평까지 분이 있어요.
음, 아.
<laughs> 가면 느낌이 굉장히 신선합니다.
그죠. 데크가 넓으면 일단 집 자체가 되게 또 넓어 보이는 효과도 있고, 예.
예, 예. 예. 그리고 위에다가 이제 사용을 씌우기 때문에.
그리고 이거는 같이 붙어 있는 형태인데, 요건 외장이 지금 나무로 되어 있는데 이게 방부목으로 한 건가요?
네. 예. 예. 예, 예, 예.
음, 근데 이게 나무 색감이 좋아서,
요거는 이제 아무것도 없이 이렇게 딱 방만 따로 이렇게 만들었던 케이스예요.
네. 아, 이건 방만 딱, 그치.
그 저기 이제 화장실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되면 방 두 개를 쓰게 되는 효과가 있는 거죠.
하나를 붙일 때, 음, 그러네요. 이쪽에 창 하나가 있고, 이쪽에 창 하나가 있고, 저쪽에도 창이 있고, 방 하나를 온전하게 쓸 수 있게끔 만들, 요거는 이 인 이제 주무실 수 있게끔 돼 있고, 저기에는, 예, 여섯 평.
예, 예. 네, 예. 그렇죠. 요렇게 해가지고 아까 요게 합쳐서 여섯 평짜리가 이렇게 이제 이 인실로 나눠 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어, 요거 여섯 평이 그냥 컨테이너 여섯 평 이렇게 쭉 한 공간에 있는 것보다 요거 또 알차네요.
그렇죠. 알죠.
분할된 공간처럼.
네.
그러니까 애 하나 있고 만약에 부부 있으면 요 정도만 해도 세컨하우스로 충분히 쓸 수 있겠는데? 애 절로 보내고.
요런 분들은 오히려 그렇게 두 개를 놓고 띄운 다음에 중간에 데크를 싸가지고 공간을 만드시는 경우가 있죠.
응. 음. 어, 그것도 괜찮겠네.
야, 야, 그만해.
<laughs>
내려와.